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왔어. 왔어. 가자. 가자. 뒤로 가자, 뒤로 가자. 뒤로 가자. 아씨. 숭뚱. 가자, 빨리 가자. 들어가자. 들어가, 아. 숭뚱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뭐부터 구울 거야?
어?
뭐부터 구울 거야?
같이 구박.
여보 오늘 머리 예쁘게 했네. Wow. Hi. 아니야, 발만 내밀고 있어. 어, 열어달라 해야겠어. 여보 머리가 더 귀여워. 애기가 파마해 놓은 것 같아.
야, 너 그렇게 좋아.
비빈다 빨리 만져달래. 손바닥 넣어서 만져. 어? 아니 안에서 이렇게 힘. 엉이 할매.
응.
여보 저 우리가 만들어준 집. 아이스박스 집.
엉아. 엉이.
어, 만져주다 마라. 더 만져줘.
응.
반갑대. 오랜만에 본대.
안녕. 네가 뭐 해? 엉아 일로 와.
추루 달래 추루. 나한테 오는데? 일로 와 해봐. 일로 와 해봐.
일로 와. 일로 와, 생뚱. 올라와. 아빠한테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아니 잠깐만. 아니, 아, 누워 있지 마. 누워 있지 마. 누워 있지 말라고. 누워 있다.
아니 털이 다 뭉쳤어요. 하지 마.
누워있지 마. 누워있지 마.
아, 여보.
아, 시동 좀 걸고. 아니, 고장 나가지고. 누워있. 오! 오, 시동 걸렸다.
어? 아, 헹궈?
그리고 어?
헹궈.
한번 한 거야.
여보 엉덩이에 나비 보여? 와, 여보가 만든 그 뭐야, 액젓.
응.
양배추, 쌈.
응. 응.
아, 여보 진짜 대박이다. 고마워.
응.
아, 여보 머리 너무 귀엽다 근데.
응. 빨리 먹.
잘 먹겠습니다. 뭐라고? 둥지. 둥지? 요리 잘 마실게.
응?
여보 얼른 먹자. 이거 한번 봐봐. 카야. 카야 그릭 요거트 그래놀라 오레오.
음.
바쁘네 여보. 여보 한 입 먹어.
어.
착륙을 허가합니까?
음.
턱에 응가 묻어서 씻는 중. 오줌 지림. 여보.
어.
<laughs> 오줌 지렸어?
이제 집에 가야지. 해지는데. 빨리 가자니까. 어머, 아, 씨발, 저 혼자.
더 놀자 더 놀자 하는데 꼬마.
아, 가게 내가 적당히 괴롭혀야 돼.
<laughs> 신났노?
물, 물이.
손등이는 빨리 집에 가고 싶대. 이거 물 마신다. 꼬마. 꼬마 물 마신다.